자, 우리 어떤 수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 약수, 어떤 수를 한 배, 두 배 한 수, 배수, 약수와 배수 배웠어. 근데 요번 단원정리 10하고 11에서는 이렇게 나누어 떨어지거나 뭘 한 배, 두 배 한 게 아니라 나머지가 있는 경우, 이럴 때 약수와 배수를 어떻게 적용할지에 대해서 배우는 거야. 자, 문제를 풀기 전에 그러면 나누기에 대해서 좀 용어들을 정리하고 가야 돼. 예를 들어서 20을 3으로 나눠보자. 그럼 몫은 얼마야? 6이지. 그리고 나머지는 6, 3, 18이니까 2지. 자, 얘를 검산식으로 바꿔 쓸 수 있어야 되는데, 검산식은 20은으로 시작해 하면은 3 곱하기 6 더하기 2 이렇게 바꾸는 걸 검산식이라고 그래. 자, 여기서 20을 나누어지는 수, 나누어지는 수라고 하고 3은 나누는 수, 6을 몫이라 하고 2가 나머지지. 얘는 나누어지는 애야. 얘는 나누는 애고 얘는 나누었을 때 나머지. 자, 그래서 나누어지는 수는 우리 동그라미 치고 나누는 수는 세모하고 몫은 네모라고 해보자. 검산식은 나누어지는 수는으로 시작하는 거야. 그랬을 때 3 곱하기 6 더하기 2가 되지. 자, 이 더하기 2를 이쪽으로 보내면 어떻게 돼? 20 빼기 2는 3 곱하기 6이 되지. 20을 나누어지는 수 20을 나누는 수 3으로 나누었을 땐 나머지가 있어. 근데 나누어지는 수에다가 이 나머지 빼버리면 얘는 나누는 수 3으로 나누어 떨어지지. 그렇다는 얘긴 뭐야? 나누어지는 수에다가 나머지를 뺀 이 새로운 나누어지는 수는 나누는 수 3으로 나누어 떨어지니까 3의 배수, 그리고 20 빼기 18은 3을 약수로 갖지. 나머지를 제거해주면 이제 우리가 아는 약수와 배수 관계로 돌아온다고. 그걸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건데, 자, 1번부터 보자. 어떤 수로 56을 나누면 2가 남고 76을 나누면 4가 남는데, 자, 어떤 수로 56을 나눈다는 얘기지. 얘는 56 나누기 어떤 수란 얘기고, 또 76 나누기 어떤 수란 얘기야. 그러면 이때 어떤 수는 나누는 수고 56하고 76은 나누어지는 수지. 56을 어떤 수로 나누면 2가 남는데, 이럴 때 56에다가 2를 뺀 54는 어떤 수로 나누어 떨어지게 되지. 마찬가지로 76을 어떤 수로 나누면 4가 남는데, 이럴 때는 76에다가 4를 뺀 72는 어떤 수로 나누어 떨어지게 되지.
결국 어떤 수는 54하고 72를 모두 나눠 떨어지게 해. 그래서 어떤 수는 54와 72의 공약수야. 공약수 구하려면 최대 공약수 구해야 되니까 최대 공약수 먼저 구해보자. 6으로 되지. 6, 9, 54, 6, 1은 6, 6, 2, 12. 3으로 되네. 3, 3은 9, 3, 4, 12. 그러면 최대 공약수는 6 곱하기 3, 18이야. 자, 어떤 수는 54와 72의 공약수. 그 중에서 가장 큰 최대 공약수는 18이지. 이러한 수 중에서 가장 큰 수 구하라니까 가장 큰 수는 최대 공약수인 18이야. 이번에는 어떤 수로 50을 나누면 2가 남고 56을 나누면 4가 부족하다고 한대. 이러한 수 중 가장 큰 수를 구하래. 어떤 수로 50을 나눈다는 얘기는 50 나누기 어떤 수 한다는 얘기지. 또 56을 나눈다니까 56 나누기 어떤 수 한다는 얘기야. 어떤 수를 50하고 56으로 나눌 때는 이렇게 나머지가 있거나 부족하지. 자, 이럴 때는 나누어지는 수인 50하고 56에다가 2가 남는 경우에는 남는 거를 빼주고 그러면 48이 되고, 4가 부족하면 부족한 걸 채워주고 그래서 더하기 4를 해주면 60이 되고, 50하고 56은 어떤 수로 나눠 떨어지지 않지만 이렇게 남는 건 빼주고 부족한 건 채워주면 어떤 수로 나눠 떨어진다고. 그래서 어떤 수는 48과 60을 나눠 떨어지게 하는 수의 48과 60의 공약수고, 자, 공약수 구하려면 최대 공약수 구해야 되니까 최대 공약수 구하면 6, 8에 48, 12고 2로 하면 2, 4, 8, 2, 5, 10. 최대 공약수는 12가 되고, 이 중에서 가장 큰 수, 어떤 수는 48과 60의 공약수인데 그 중에서 가장 큰 수는 최대 공약수지. 그래서 가장 큰 수는 12가 되는 거야. 자, 3번 보자. 노트 85권과 연필 105자루를 아이들한테 똑같이 나누어 준대. 노트는 한 권, 연필은 9자루가 남았대. 자, 최대한 많은 학생들한테 나눠주려고 할 때 한 사람한테 노트와 연필을 몇 개씩 나누어 줄 수 있는가 하고 물어보고 있는데, 아이들한테 똑같이 나눠준다는 얘기지. 이거 뭐 한다는 얘기? 85를 아이들 수로 나눈다는 얘기. 또 마찬가지로 105를 아이들 수로 나눈다는 얘기. 85하고 105가 나누어지는 수지 하고 아이들 수가 나누는 수야. 그럴 때 나머지가 한 권 9자루래. 나누어지는 수에다가 나머지를 빼줘야지 아이들 수로 나눠 떨어지겠지. 자, 그래서 85에다가 노트는 한 권이 남는데 하니까 하나 뺀 84. 그리고 연필 105자루를 아이들한테 나눠줬을 때 9자루가 남는다니까 남는 건 빼줘야 되겠지. 하면은 96이 되고, 자, 그러면 최대 공약수 구해보자. 84, 96. 일단 4로 하면 21, 4, 2, 8, 4, 4, 16. 3으로 또 되니까 3, 7에 21, 3, 8에 24. 그러면 최대 공약수는 4, 3, 12가 되겠지. 자, 이 12의 의미 뭘까? 학생들, 아이들 최대 12명에게 나누어 줄 수 있다는 얘기지. 자, 노트와 연필 각각 몇 개씩 받냐고 물어보고 있으니까 한 아이가 받는 수는, 자, 최대한 많은 아이들한테 나눠준다고 하니까 최대 12명한테 나눠줄 수 있으니까 12명한테 나눠준다는 얘기. 85는 12로 나눠 떨어지지 않아. 왜 나머지가 남는다고 그랬지? 노트 쓰고 할 때는 우리 뭐 나머지를 뺀 요 숫자로 나눠주는 거야. 84 나누기 12 하면 몇 권? 7권. 자, 연필은 마찬가지로 96자루를 나눠야 되겠지. 96 나누기 12 하면은 8자루씩 이렇게 나눠줄 수 있다는 얘기. 자, 이제 사과 49개하고 배 28개를 학생들한테 똑같이 나누어 준대. 이번에도 똑같이 나누어 주지. 했더니 사과는 1개가 남고 배는 4개가 부족하였대. 사과 49개를 뭐로 나눠주는 거야? 학생 수로 나누는 거고, 28 배의 개수를 학생 수로 나누는 거지. 그럴 때 49하고 28은 나누어지는 수고, 자, 나머지가 있고 부족한 게 있으니까 49를 학생 수로 나누었을 땐 1개가 남는다니까 49에다가 1개를 뺀 48로 해야지 학생 수로 나눠 떨어진다는 얘기고, 자, 배 28개는 학생 수로 나누었더니 4개가 부족하대. 그러면 부족한 거 28에다가 4개 채워줘서 32개가 되면은 학생 수로 나눠 떨어진다는 얘기지. 자, 최대 공약수 구하면 4로 하면은 12고 4, 8에 32, 4로 하면 4, 30이고 4, 2, 8. 그러면 최대 공약수는 4, 4, 16이지. 자, 그러면 뭐 최대 16명에게 나누어 줄 수 있다. 자, 최대한 많은 아이들한테 나눠주려고 한다니까 최대 16명한테 나눠준다는 얘기야. 그럴 때 한 학생이 받는 사과의 수는 49 나누는 거 아니라고 그랬지. 남지 않는 48을 16명으로 나누면 한 사람 앞에 3개씩 돌아간다는 얘기.